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박완규입니다. 반갑습니다. 마음이 떨리네요. 며칠 전에 제 스승님이신 부활의 김태원 형님과 숭실
소리가 적어.
예. <laughs> 예, 숭실학교 예배당에서 또 은혜를 나누는 자리를 가졌습니다. 그때 가졌던 마음이 이런 곳에 오면 절대 후회하지 않겠다라는 생각으로 무대에 서라. 박완규, 너는 그렇게 해야 한다라는 마음을 다시 한번 거울을 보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에게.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첫 곡은 다시 작아졌네요, 목사님. 방금 전처럼 해주세요. 예. 그래서 첫 곡은 절대 후회하지 않는 사랑을 하는 다짐을 하는 곡으로 부르겠습니다. 노래를 부르고서 이게 왜 그런 내용인지 말씀을 해 올리겠습니다. 첫 번째 곡, 제가 작년에 리메이크한 곡입니다. I Do라는 곡 보내드리겠습니다. 후회하지 않을 수 있나요? 아무것도 없는 우리들 시간이 지나서 다 없어진대도 난 후회하지 않을 겁니다. I do.
오랫동안 견딜 수 있겠죠. 많이 아픈 나의 그대여, 아무리 뭐래도 또 뭐라 한대도 난 후회하지 않을 겁니다. I do, oh yes I do. 나 기도할게요. 나의 사랑이 이 못난 내가 택한 나의 사랑이 영원하기를, 또 영원하기를. 시간이 지나서 잊혀진대도 나 절대 후회하지 않을 겁니다. 사랑해요, 사랑합니다. I do. Oh yes I do. 네, 누가 이렇게 간절하게 절대 후회하지 않겠다고 결심하는 사랑가를 누가 누구에게 바치는 걸까요? 이 노래의 주인공은 13살짜리 소녀의 아버지입니다. 노래 가사 중에 오랫동안 견딜 수 있겠죠. 많이 아픈 나의 그대여라는 가사가 나오는데요. 지금 1급 뇌병변으로 9년째 침대에만 누워있는 딸을 낮에는 산업 현장에서 일하시고 퇴근하신 후에 그 병실에 9년간 하루도 거르지 않고 딸의 병상을 지키는 아버지의 결심입니다. 제가 작년에 KBS 프로그램 사랑의 리퀘스트라는 프로에서 만난 다래라는 친구, 4살 때 물에 빠져서 일찍 구조되지 못한 관계로 뇌에 물이 장시간 차서 뇌 기능이 모두 마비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확률은 5% 미만이고 지금 눈을 뜨고 숨을 쉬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자기 힘으로 할 수 없는 불쌍한 아이입니다. 근데 그 자리를 유일하게 아버지만이 지켜주시고 계시는데요. 보자마자 눈물이 펑 터졌습니다. 저도 딸이 있습니다. 큰아들은 이제 고1이고요. 둘째 막내딸은 중3인데 하필이면 제 딸을 만나고 온 날 촬영이 있었는데 과연 너는 달의 아버지처럼 할 수 있겠느냐라는 질문을 저에게 제 주님께서 주시는데 그냥 눈물로 답했습니다. 제가 펑펑 울자 너무도 의연하시게 다래양의 아버지께서는 아니 같이 자식 키우는 처지에 뭐 이런 걸로 웁니까? 당연히 아버지면 지 자식 지키는 게 당연한 건데 뭘 내가 대단한 일 한다고 한 번 더 고개를 숙여지게 만드는 상황이었습니다. 저는 그때 다래를 만난 인연으로 지금 작게 다래 병원비를 후원을 하고 있는데요. 그 아버지께서는 그 작은 도움을 수억만큼의 금광을 만나신 듯한 마음으로 대하고 계십니다. 제 이 노래 I do라는 곡도 수익금은 다래 양에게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힘차게 아버지의 역할을 하고 계신 다래 양의 아버지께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